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리.
블루스예요.
어, 오랜만에 어, 저희가 북스타가 아닌 스트리밍 라이프로 여러분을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어떤 걸 준비했냐면요. 어, 기억하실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올해 일월 십구일에 현빈 사주에 대해서 했었어요.
네, 그렇죠.
음, 저희가 지금껏 한 삼십여 개의 컨텐츠를 올렸는데 그 중에서 현빈 사주가 그래도 상위권에 드는 축에 속하거든요.
이런 거에 관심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사주명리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그거에 보답하는 의미에서 두 번째 사주명리를 준비했는데요.
음, 네. 네.
오늘은 특히, 어, 개인의 사주보다는 요즘 좀 나라 정세도 그렇고 좀 뭔가 좀 불안한 심리가 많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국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어쨌든 이건 재미삼아 보는 거고, 네, 제가 뭐 이렇게 조예가 깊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우리나라 국운에 대해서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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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오행에 따른 한번 저희 나라의 운을 한번 보고 싶었어요.
네,
음, 그 오행이 목화토금수잖아요.
네,
예. 그 중에 우리나라는 목의 나라거든요. 특히 이제 갑목의 나라예요.
네, 음,
그건 이제 명리학이라는 게 중국에서 오다 보니까 중국을 중심으로 봐서 동쪽에 있는 나라를 목 나라라고 할 수 있고 서쪽에 있는 미국 같은 나라를 금.
음, 네, 네,
그래서 미국은 경금의 나라, 뭐 우리는 갑목의 나라, 더 동쪽에 있는 일본은 을목의 나라, 이렇게 나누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를 뜻하는 목, 네, 갑목 나라.
우리는 갑목나라. 음,
그렇게 보면 이제 갑목이라는 건 특성이 있어서 뭐 아시다시피 음, 목이 이제 갑목, 을목 나뉘는 게 목 중에서도 굉장히 크고 웅장한 나무를 갑목이라고 할 수 있고 덩굴처럼 작은 나무들을 을목이라고 해.
잘 몰라요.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음, 네, 을목. 네,
그래서 갑목은 을목이 필요 없겠죠. 스스로 이제 엄청 잘 클 수 있고.
네, 네, 네. 어, 어, 의존해야 되겠네요.
근데 을목은 항상 누군가에 기대야 되게 되고, 예.
예.
그래서 일본이 자꾸 저희한테 그러나 봐요.
치대나 봐요.
예.
예.
뭐 아무튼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갑목이라고 본다면 갑목에게는 가장 좋은 계절이 추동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네. 음, 가을과 겨울.
예전 고서에 보면 그렇게 따지면 올해 경자년은 나쁘지 않은 한 해거든요.
네. 음,
저희한테 계절로 따지면 네, 가을과 겨울이 되고 내년 신축도 나쁘지 않죠.
음, 계절로 따지면 가을과 겨울인가요? 음, 네. 음, 신축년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을과 가, 겨울에 해당해.
예, 예, 그쵸. 위에 간지는 둘 다 금을 나타내는 경금과 신금이고 올해는 경금, 내년은 신금이고 올해 밑에 있는 지지 같은 경우는 자월, 자자잖아요.
네. 음, 네.
월은 아니지만 자년이고 내년은 축년이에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겨울을 뜻하는 갑목에게는 좋은 계절이기 때문에 그렇게 풀이하면 우리나라 올해와 내년은 나쁘지 않아요.
음, 네.
제가 보기엔.
아, 나쁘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뭘까요, 근데?
예, 근데 워낙 전체적으로 지금 <laughs> 안 좋잖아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책임져야 될 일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음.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사실 코로나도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비해서도 잘 대처하고 있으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국운이 좋기 때문에 그나마 잘 대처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음, 그쵸, 예. 네. 그렇죠, 예. 뭐, 잘 버티고 있다고 해야 되나?
음,
예. 아, 이 환경이 굉장히 안 좋지만 우리나라는 잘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운 자체도 올해나 내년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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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갑목이 가지고 있는 특성상 그 들어오는 글자들이 올해나 내년은 갑목에게 유리한 그런 한 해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네. 어, 오행으로 본 우리나라의 국운이 그랬다면 또 다른 방면으로 또 보실 수 있을까요?
네. 어, 건국일을 가지고도 볼 수 있는데, 뭐 우리나라 건국일을 딱 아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찾아보면 굉장히 설왕설래해요.
네. 어, 예. 어, 다양하게 그냥, 음,
예, 예. 뭐 임시정부가 생긴 그 년을 뭐 건국일이다, 아니면 천구백사십팔 년이 건국일이다, 뭐 이렇게 서로 의견들이 틀려서
음, 음. 지금껏 국운이 어떻게 흘러갔느냐를 좀 비춰서 볼 수는 없을까요?
아 보면 글쎄요, 그런 걸 따져보면 참 좋겠는데 어, 그래서 제가 정한 게 있어요.
예. 음, 네, 네.
하나 정해서 봤는데 그렇게 그 일자를 가지고 보면 앞으로 오 년은 괜찮더라고요.
봤을 때, 네. 음, 아, 이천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년, 음, 이십, 이십일, 이, 삼, 사.
이십사 년까지. 예, 사 년까지는 괜찮아요. 건국일을 제가 제가 픽스한 그 건, 건국일을 가지고 하면.
어, 오케이. 음, 음,
근데 그 후에 십 년은 되게 안 좋았거든요.
어, 그래요?
예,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에가 되면 지금보다 더 안 좋아질 수 있다는 말씀이시겠네요?
예, 별로 별로 안 좋았어요. 건국일을 기준으로 하면, 제가 기준으로 한 건국일을.
아, 네네.
근데 오행으로 보면 또 아이러니하게 그 후 십 년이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음, 이게 뭡니까?
목에 목의 나라가.
<laughs> 어, 네.
근데 겹치는 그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은 아, 안 좋더라고요.
아, 아,
그 오행으로 푸나 건국일로 푸나 별로 좋지 않아요.
음, 음.
왜 그러냐면 이십오 년이 을사해예요.
네. 을사조약 생각나네요.
예.
네.
위에는 을이고 밑에는 사, 불이잖아요.
네. 어, 목이잖아요.
갑목은 제일, 예, 목이, 갑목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불에 타는 거거든요.
예. 음,
이게 좋은 재목이 돼야 하는 게 맞지만 너무 불이 거세서 다 타버리면 안 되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갑목인 우리나라에게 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불의 해인데 이십오 년이 을사고 그 다음이 병오고 그 다음이 정미예요.
음, 네. 음, 네.
그러면 다 불의 성격을 띠는 해들이 삼 년간 가거든요.
아하, 네.
을사조약을 뭐 예를 들면 밑에 불자가 있잖아요.
음, 음, 네네.
사자가. 되게 센 불이란 말이에요.
음,
그 위엔 을자, 아, 그러고 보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한 게 을사조약, 을의 을목인 일본이 우리나라가 불타게, 아, 좀 기분, 기분이 안 좋네요.
음, 음, 유래해. 음, 그렇군요.
아무튼 그 해가 이십오 년에 또 와요.
아, 조심해야겠네요.
음, 예, 그래서,
어떻게 조심을 <laughs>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아, 글쎄요.
예.
뭐,
각각 소시민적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조심을 하면 좋을까요?
그쵸. 뭐, 국가도 힘을 쌓아야 되겠지만 개개인도 좀 힘을 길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음.
네.
블루스님은 어떻게 힘을 기르실 예정인지.
책을 계속 바꾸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런 거에 좀, 음, 뭐 좌지우지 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또 있잖아요.
음.
정책이 바뀐다고 해서 뭐 돈을 안 모을 건 아니니까. 그쵸? 정책이 어떻게 바뀌던.
근데 또 돈을 써야 경제가 돌아가지 않을까요?
그거야 그런데 그러니까 쓸 만큼 쓰면서 뭐야 좀 빚을 내서 막 집을 사고 이러지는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은 이제 개인적으로 하고 있죠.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이십오 년이 되면 좀 힘들 거라는 생각은 전 거의 확신에 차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저희가 이십오 년이 되는 해에 이 <laughs> 영상을 다시 한번 보고 만약에 진짜 어, 안 그랬으면 좋겠지만 어떻게 되는지를 좀 추이를 바라보는 것도 예, 재밌겠네요.
아, 그쵸. 뭐 타임캡슐도 아니지만 <laughs> 음, 그죠. 예, 근데 항상 그렇잖아요.
음, 기회가 된다고.
위기는 또 누군가에겐 기회이기 때문에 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뭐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예. 네, 네.
네. 근데 이제 오행상 보면 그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은 어려운 한 해 한 해가 되지 않을까.
네. 음,
예. 그리고 딱 지나가면 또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음,
올해 특히 뭘 더 좀 주의해야 할 건 없을까요?
올해요. 올해는 경자년이니까 뭔가 변혁의 한 해라고 보여져요.
앞으로 남아있는, 예. 음,
예, 이 변혁의 한 해, 아까 뭐 이십오 년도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나쁜 변혁의 한 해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뭔가 판도가 바뀌고 있잖아요.
어떻게요?
뭐 계속 면대면으로 뭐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해야 되는 어떤 경제적인 게 발전했다면 이제는 뭐 언택트라고 해서 그런 것들이 많이 발전할 것이고, 그쵸, 예.
아, 네네. 음, 음, 원하지, 원하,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쵸?
변하고 있잖아요.
음,
어떤 변화의 물결이 가고 있고 밑에 자수처럼 그 큰 물처럼 변화되고 있고 그 안에서 이제 뭔가 또 판도가 바뀌고 있고 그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코로나가 지금 자연적으로 자정작용을 하고 있는 걸로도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그쵸?
네, 뭐 그것 때문에 고통받으시는 분들한테는 좀 음, 음, 그렇지만 음, 그쵸.
음, 요 기간에 잘 좀 준비를 해두시면 이십오 년 나쁜 기운이 들어와도 그걸 좀 잘, 예, 단도리를 할 수 있겠죠.
예, 예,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우리나라 뭐 이미지나 아니면 뭐 국격이나 또 다른 산업의 발전이나 이런 거 보면 좀 아, 나쁘지만은 않다.
음, 네. 음,
예, 경자년이 나쁘지만 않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신축은 그 목의 그 어떤 근이 되는 축년이거든요.
네. 음, 음, 네.
축.
토, 예, 흙을 나타내는 토가 들어오는 신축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오래 겪은 어떤 그런 큰 변화가 좋은 쪽으로 자리매김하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근데 이십오 년이 되면 조금 더 한 번 더 힘든 그, 그때는 변화이지만 지금처럼 어떤 좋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가는 변화가 아니라 조금 어려운 쪽으로 가는 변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뭐 블루스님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행복하세요.
<laughs> 뜬금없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번 스트리밍 라이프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